에트라의 황당한 극장. 내 이름은 카린, 대학생. 일 학년 때부터 카페 알바를 하고 있고 거기서 좋은 친구들도 생겼다. 아카네, 아카마츠, 쿠로키. 이 셋이랑은 나이도 비슷해서 사적으로도 자주 만나서 놀곤 한다. 그런데 최근에 좀 곤란한 일이 생겼다. 카린, 다음에 우리 둘이서만 같이 놀러 갈래? 싫어. 그건 바로 아카마츠가 열렬히 대쉬를 하기 시작했다는 것이다. 아카마츠가 이러는 건 처음이 아니다. 예전에도 몇몇 알바 여자애들한테 작업을 걸었다가 애들이 도망간 적이 있다. 아, 쿠로키가 저기에 있는데. 아카마츠랑 친구 관계를 무너뜨리고 싶지도 않았고 나는 몰래 마음을 품고 있는 사람도 있었다. 그래서 예전에 확실하게 거절했지만 아직도 끈질기게 구애하고 따라다녀서 좀 당황스럽다. 게다가 고민거리는 이게 끝이 아니다. 에... 아카마츠가 내게 대쉬할 때마다 날카로운 시선을 보내는 사람이 있다. 아카네는 아카마츠를 좋아해서 아카마츠가 내게 대쉬하는 게 영 마음에 들지 않는 모양이었다. 원래는 밝고 좋은 애라 나랑도 관계가 괜찮았는데. 카린, 괜찮아? 응, 이제 익숙해져서 뭐. 내가 뭘 했다고 그래. 그러던 어느 날.
있지, 여름방학 때 우리 넷이 여행 안 갈래?
갑자기? 왜?
왜 좋잖아, 추억 만들기. 그치, 아카마츠?
어, 맞아. 꼭 가야겠다.
<laughs>
<laughs> 응? 저 둘 뭔가 좀 이상하지 않아? 그래도 뭐 추억도 쌓을 겸 가볼까? 아카마츠랑 아카네의 행동이 좀 수상하긴 했지만 나랑 쿠로키도 여행엔 찬성했다. 내심 쿠로키랑 여행을 갈 수 있다는 사실에 가슴이 두근거렸다. 그리고 며칠 뒤 우린 차를 빌려 여행길에 올랐다. 쿠로키, 아카마츠, 운전해줘서 고마워. 미안, 우린 면허가 없어서. 괜찮아, 운전도 재밌으니까. 맞아, 나도 운전하는 거 좋아해서 교대로 하면 별로 힘들지도 않아.
아무튼 엄청 재밌겠다.
아카네, 너 기분 되게 좋아 보인다. 무슨 좋은 일 있어?
딱히 그냥 시간이 빨리 가면 좋겠다 싶어서.
응? 시간이 좀 지나니 주변은 온통 산이 되었고 길엔 지나다니는 차조차도 거의 없어졌다. 제법 산속으로 들어왔네. 그러게, 엄청 시골 쪽으로 온 것 같... 이런! 나 화장실 가고 싶어!
아, 나, 나도!
으아, 쌀 것 같아.
어? 큰일 났다. 쿠로키, 지도에서 휴게소 좀 찾아줘.
둘 다 갑자기? 어떡해, 이 주변에 뭐 없지 않아? 잠시만 보자. 아, 휴게소 있다. 여기로 가자. 얘들아, 도착했어. 아, 아야야, 나 배 아파. 차에서 좀 쉬고 싶네. 그치, 아카네?
음, 음, 너 계속 운전했으니까 컨디션이 안 좋아진 걸 수도 있겠다.
뭐야, 정말 괜찮아?
아, 그래. 내가 아카마츠 보고 있을 테니까 둘 다 화장실 다녀와. 혹시 모르잖아.
응? 아니, 난 괜찮아. 음, 나도 괜찮은데. 바보야! 여긴 산속이라고. 화장실은 갈 수 있을 때 가야 돼!
그래, 출발하자마자 화장실 가고 싶어져도 난 몰라.
게다가 이거 빌린 차라고. 정말 괜찮겠어? 아, 알겠어. 정 그렇다면야 나도 갔다 올게. 두 사람의 기세에 눌려 우리는 차에서 내렸다. 그런데 그때 응? 어? 어? 이게 무슨 일이야?
헤헤, 이 바보들 걸려들었구만. 거기서 얌전히 도움의 손길이나 기다려 보시든가. <laughs>
설마 우리 두고 간 거야? 그, 그런... 휴게소에 있는 가게들은 전부 닫은 상태였고 인적도 드물었다. 게다가 폰 말고 다른 짐은 다 차에 두고 내려 갖고 있는 것도 없었다. 이런, 둘 다 전화를 안 받아. 어, 어떡하지? 일단 진정하자. 무슨 방법이라도 생각해보는 거야. 걸어서 하산하는 것밖에 생각 안 나지만. 그, 그건 너무 위험해. 산속이라. 너희 왜 그래? 아! 놀래켜서 미안. 무슨 일 있는 것 같길래. 난 유지리아라고 해. 집에 가는 중에 여기 잠깐 들렀다가 차도 없는데 빈손으로 있는 젊은 애들이 보이길래 걱정이 돼서. 어... 아, 그게 사실... 속수무책이었던 우리는 실례인 걸 알면서도 유주리아님께 지금까지의 일을 털어놓았다. 세상에나, 어떻게 그래? 아무리 장난이라도 정도가 있지. 지갑이랑 짐까지 다 갖고 갔다는 거네? 아, 네. 집에 돌아갈 방법도 없는 것 같으니까 일단 경찰서로 가자. 내 차에 타. 아, 그래도 돼요? 감사합니다. 뭐라고 감사를 드려야 할지. 덕분에 살았어요, 진짜로. 이런 산골짜기에 남겨진 사람을 어떻게 그냥 지나칠 수 있겠어. 마침 내가 이 근처를 지나가서 다행이지 정말. 이렇게 우린 유주리아님의 차를 타게 되었다. 유주리아님은 이 근처에 살아서인지 주변 지리에 빠삭하신 듯했고 내려가는 차 안에서 재밌는 얘기를 많이 들려주셨다. 자, 여기야. 모르는 동네라 불안할 테니까 나도 같이 갈게. 네, 너무 감사드립니다. 우리는 경찰관님께 지금까지의 경위를 설명했다. 경찰관님은 친구 사이의 다툼 정도로 가볍게 생각하지 않고 진지하게 이야기를 들어주셨다. 너무하네요. 일단 알바하는 곳이랑 가족분들께 먼저 연락드리죠. 네, 알겠습니다. 아, 아, 아카마츠다. 전화 받아도 될까요? 네, 저도 들을 수 있게 스피커폰으로 해주시겠어요? 알겠습니다. 여보세요, 아카마츠?
아이, 그러게. 너 지금 뭐하냐? 산속에서 벌벌 떨고 있냐? <laughs> 아카마츠 너무해.
아카마츠, 너 대체 무슨 생각으로 이래?
그건 내가 할 말인데. 너 내가 카린 좋아하는 거 알고 있지?
어?
그, 그거야 뭐 알고야 있는데. 근데 왜 카린이랑 맨날 시시덕거려? 짜증나게. 카린도 너무했어. 날 차놓고 쿠로키 같은 음침한 녀석이랑 친하게 지내고 말이야.
내 말이 아카마츠를 차다니 눈 삔 거냐? 뭐? 난 아카마츠랑 데이트할 수 있어서 좋지만. <laughs>
어, 너 설마 그런 이유로 이런 위험한 짓을. 네 잘못이잖아. 이건 복수라고. 나랑 아카네는 이자카야 에트라에서 네 카드로 엄청 퍼마시는 중이다. 어떠냐 짜샤?
어떠냐?
아, 저, 저희들 싸움에 괜히 끌어들여서 정말 죄송합니다. 너무 부끄럽네요. 역시 너희 잘못은 아니었구나. 이자카야 에트라, 거기 가려면 꼭 운전을 해야 하는데 술 때문인지 발음도 뭔가 어눌했고 운전할 수 있는 사람은 남자분뿐입니까? 아, 네. 음, 교통과에 연락해보는 게 좋겠군요. 두 분은 일단 피해 신고서를 제출해주세요. 저쪽에서 멋대로 카드를 쓰고 있는 것 같으니까요. 네, 알겠습니다. 역까지는 내가 태워다 줄게. 아, 아니에요. 그렇게까지 신세를 질 순 없죠. 무슨 소리야. 여기서 역까진 제법 걸린다고. 그리고 너희 이제 걸어갈 기운도 없잖아. 이럴 땐 그냥 감사합니다 하면 되는 거야. 유즈리아님. 저 그리고 이 동네 정말 좋은 곳이니까 다음엔 관광으로도 한번 와주세요. 맞아. 하지만 다음에 올 땐 같이 올 친구를 제대로 골라서 오는 게 좋을 것 같네. 아, <laughs> 정말 감사했습니다. 뭐라고 인사를 드려야 할지 너무 감사해요. 아니야, 신경 쓸 거 없어. 그리고 자, 돈 없인 집에 못 갈 테니까. 네? 아니요, 이건 못 받아요. 맞아요. 계속 이렇게 신세만 질 수는. 무슨 소리야? 그럼 어떻게 집에 가려고? 아, 그럼 번호 가르쳐줘. 집에 가서 돈 갚으면 되잖아. 아, 알겠습니다. 꼭 연락드릴게요. 이 은혜는 절대 안 잊을게요. 정말 감사해요. 됐어. 아무튼 조심해서 가. 이렇게 유즈리아님과는 역에서 헤어졌다. 집에 가는 전철에서 우리 둘은 깊이 잠들었고 익숙한 역에 도착했을 땐 감동해서 나도 모르게 눈물까지 나와버렸다.
다행이다. 진짜 다행이야.
뭘 울고 그래. 그래도 무사히 올 수 있어서 다행이긴 하다. 우리는 바로 에이티엠으로 가 유즈리아님께 돈을 돌려드렸다. 참, 아카마츠랑 아카네는 어떻게 됐냐면 아카마츠 씨 맞으시죠? 왜, 뭐, 뭐야?
왜 이래? 아카마츠!
당연히 경찰에 체포당했다. 아카마츠랑 아카네 둘 다 얼굴이 새빨갰고 대화도 제대로 되지 않는 상태였다고 한다. 물론 알바에서도 잘렸다. 경찰관님 말씀대로 그때 바로 알바 사장님께 연락하길 잘했다 싶다. 사장님, 저 지금 이런 상황인데요.
그렇구나. 계속 알바를 쓸 순 없겠네. 아카마츠랑 아카네 집엔 내가 연락해두마. 얼마 뒤 그 둘의 부모님께 사과 전화가 왔고 그렇게 이번 사건은 합의하는 걸로 마무리되었다. 정말 미안합니다. 애들한테도 직접 가서 사과드리라고 하겠습니다. 그 난리 이후 부모님 말을 듣고 우리한테 사과하겠답시고 온 그 두 사람을 만나긴 했는데
왜 내가 사과해야 되는데? 전부 네가 한 짓이잖아.
어? 너도 좋다고 동조했잖아. 근데도 나 혼자 잘못했다고? 에휴, 결국 사과는 받지 못했고 우린 아카네랑 아카마츠 번호를 차단했다. 그 후 그 둘은 학교도 그만둔 것 같았지만 실제로 어떻게 되는지는 알 길이 없다. 나랑 쿠로키는 저기 카린, 아카마츠 때문에 말을 못했었는데 나 전부터 쭉 너를 좋아했어. 어? 진짜로? 정식으로 연인이 되었다. 이 사실을 유지리아님께 말씀드리니 어머, 난 둘이 이미 커플인 줄 알았는데 라며 놀리셨다. 요즘은 쿠로키랑 여행 계획을 세우고 있다. 거기에도 다시 가보고 싶어. 유지리아님께 보답도 하고 싶고. 그거 좋네. 이번에야말로 즐거운 추억을 잔뜩 만들고 싶다.
ご視聴いただきありがとうございました。わざわざこんな手の込んだ嫌がらせをする必要性って何なんでしょうかね。おまけに飲酒運転までして救いようがないですよね。それにしてもサービスエリアに置き去りにされて、その後に人が助けてくれるなんてこと想像ないですからね。自分が危機的状況に陥った時、助けてくれる人の行為には素直に甘えてもいいのかもしれませんね。まあ何はともあれ、お互いの思いが通じたきっかけになったので、結果的には良かったのかもしれませんね。皆さんはどう感じましたか？コメント欄に書いていただけると嬉しいです。また少しでもスカッとした方、チャンネル登録と高評価をお願いいたします。